오월 사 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삼십오 평형은 십삼억 팔천만 원에서 십육억, 사십오 평형은 십육억에서 이십억, 오십 평형은 십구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삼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여유로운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판교 더샵 퍼스트파크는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는 인기 단지입니다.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자연환경부터 보겠습니다. 판교 더샵 퍼스트파크는 숲세권 입지로 남서울 씨씨와 산에 둘러싸여 있어 전망도 좋고 뒤쪽으로는 안산이 위치하고 있고 단지 주변으로 낙생대 공원 그리고 백현 근린공원 등 공원이 많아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교통편 보겠습니다. 판교 더샵 퍼스트파크는 마을버스 세 개가 단지 앞으로 운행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분당이나 신분당선 환승이 용이하고 판교나 강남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다음은 판교 더샵 퍼스트파크에서 현대백화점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단지에서 자차로 팔 분에서 십 분 거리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판교 더샵 퍼스트파크는 낙생초등학교, 낙원중학교, 낙생고등학교까지 명문학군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고 스쿨버스가 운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